좀 평이하게 넘어갈 수 있는 문제. 자, 앞으로 봅시다. 주인공인 P가 Q이기에 필요 조건은 주인공이 화살표를 어떻게 해야 된다? 받아야 되지. 자, 주인공인 P가 Q이기한 필요 조건이란 필요하니까 화살표를 받는 거야, 이렇게. 오케이? 그러면 뒤에서 앞으로 와야 돼. 자, 그러면 얘가 성립한다는 것은 A가 플러스 B도 플러스 또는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인 경우가 성립하는 거지. 그러면 A가 0이고 B가 0인 거는 이렇게 오는 거 맞나? 이렇게 가는 건 안 되지. 응, 오케이. 기역 맞고. 그 다음 A제곱 B제곱이 0이라는 것은 이거 0, A도 0, B도 0이라는 뜻이지. 그죠? 요거는 A 또는 B가 0이지. 얘가 더 큰 영역이지. 이게 이렇게 가는 게 되는 거지. 이렇게 오는 건 안 되잖아. 이건 틀렸어. 맞지? 자, 그러면 기역되고 니은 안 되고, 기역되고 니은 안 되고 디귿이 되는지 한번 봅시다. 얘는 0이 되기 위해서는 A는 0이고 B는 0이다. 그럼 A는 0이고 B는 0이다 그러면 이렇게 오는 거 되나? 되지? 맞지? 근데 문제에서 AB는 뭐다? 실수라 그랬어. 이렇게 가는 거 되나? 되나?
네.
되나?
네.
그러면 이거 틀렸네. 잘 봐래.
준
A가 루트 2고 B가 마이너스 1이면 0 되잖아.
A, B는 실수.
안 되지? 맞지? 안 되잖아. AB 실수니까. 맞지? 저런 AB 잡아오면 되지? 너는 이거 보면 얘들 둘 다 다 0일 것 같은 느낌이 들지? 항등식이라는 생각 때문에. 맞지? 근데 AB가 실수기 때문에 A를 루트 2로 잡고 B는 마이너스 1로 잡아도 상관없잖아. 그죠? 그러면 이 P 조건을 만족하는 집합 안에는 루트 2, 마이너스 1도 있다고. 그거 말고도 수없이 많지. 굉장히 많지. 근데 얘는 딱 한 세트밖에 없다는 거야. 0,0. 맞지? 이거 만족하는 이거는 AB는 굉장히 많아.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기 너무 힘들다는 거야. 근데 이렇게 뒤에서 오는 건 오케이라는 거야. 디귿이지.
그럼 누가 더 큰지 그거를 비교하면 돼요?
누가 더 큰지. 작은 게 큰 거 안에 들어간 거야. 응. 얘 훨씬 더 많은 경우가 있죠. 태욱이 오케이? 자, 7번. 7번은 문제에서 뭐를 생각, not P는, 이런 거 헷갈리지 말해. Not P는 Q이기한 충분 조건. 그럼 이렇게 만족하는 거잖아. 맞지? 그러면 P의 여집합이 Q에 포함돼야 되는 상황이야. 맞지? P의 여집합을 갖고 오자. P라는 것은 지금 x제곱 마이너스 3ax 플러스 2a제곱은 0보다 크다니까. P의 여집합은 부등호 방향 바꾸면 되겠지. 그러면서 등호를 넣어줘야지. 맞지?
오케이. 그러면 얘는 2a, a 마이너스 마이너스에서 x 빼기 a, x 빼기 2a는 0보다 작거나 같다. 이래 되지. 자, 그러면 a가 양인지 음인지는 그건 전혀 모르지. 조건 없지? 그러면 이 x의 범위는 적지는 못하겠어. 2a가 작은지 a가 작은지는 모르니까. 맞지? x는 누구하고 누구 사이는 명확한데 a하고 2a 위치가 어딘 건지는 잘 모르겠다. 그게 바로 P의 여집합이야. 맞습니까? 오케이? 오케이. Q라는 것은 정확하게 숫자가 있어. 마이너스 8, 그 다음에 18. 자, Q가 이거야. 그럼 지금 얘가 요 안에 있어야 되겠지? 그죠? A. 아, A인지 2A인지 모르겠다. 맞지? A가 2A. 지금 그럼 상황 두 개 나눠보자, 첫 번째. 자, 이 문제가, 아, 죄송합니다. A가 만약에 양수라 치자. A가 양수라 치면 여기가 A고 여기가 2A죠. 맞지? 요래 되겠지? 맞니? 이렇게 되기 위해서는 A는 마이너스 8보다는 어때야 돼? 여기 새까마니까. 그지? 마이너스 8보다는 이렇게 위치가 이렇게 될게. 마이너스 8보다는 A가 커야 되지. 같아도 되나? 같으면 안 되지. 그 다음에 2A가 여기는 18보다 어때야 돼? 작아야 돼. 같아도 되나? 같아도 되지. 자, 그럼 A는 누구보다 작거나 같고? 9보다 작거나 같고, A는 뭐보다 크거나 같고? 마이너스 8보다 크거나 같다. 크다 그랬어. 근데 A는 양수 조건 줬으니까 실제적으로 A는 0보다 크고 9보다 작거나 같다 되겠지. 맞지? 여기까지 오케이? 자, 그 다음에 A가 이 문제가 어려운 이유가 이 문제가 4점짜리거든요. 4점짜리 이유가 전부 다 기출문제입니다. 선생님 갖고 온 게. 진짜 실제 시험에 나왔던 거야. 자, A가 0보다 작을 때, A가 0보다 작다 그러면, A가 0보다 작다 그러면 이쪽 파트는 뭐 신경 쓰지 않아도 되겠네. 맞지? A가 0보다 작다 그러면 여기 2A고 여기가 A일 거 아니야. 여기 여기 있고. 맞지? 그러면 이쪽 당연히 18보다 작은 거 확실하니까 이쪽 부분은 요것만 하면 되겠지. 아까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하면 되는데. 그죠? 자, 요거 2A 마이너스 8하고 2A하고 비교해 봤을 때 0보다 그거 2A가 어떻게 돼야 돼? 더 커야 되지. 맞죠? 그럼 A는 누구보다 크다? 마이너스 4보다 크지? 0보다는 어때야 돼? 작아야 돼. 근데 A가 0이 됐을 때는 성립하지? A가 0이 돼도 되지? 어느 한쪽에다 0을 추가시켜줘야 되겠지? 그럼 여기다 줘버립시다. 여기다 줘버립시다. 이렇게. 그럼 이렇게 되겠지? 그럼 A 범위가 어떻게 되노? 마이너스 4보다는 크고 누구보다 작거나 같다? 9보다 작거나 같다. 이래 되겠네. 만족하는 정수의 개수는 9개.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 14개, 13개.
맞지? 뭐 그렇게 너희가 풀던 거 그런 문제지만 무턱대고 이 A하고 2A 위치를 잡지 말라는 거. 그거는 너희가 그냥 A가 더 작을 것이라는 그건 너희 착각이야. A가 음수일 수도 있고 A가 양수일 수도 있는 상황이야. 항상 길을 열어주세요. 알겠지? 그러면 선생님, 아, 너희가 이 적었을 때 좀 너희도 애매하잖아. 조금 찝찝하지? A 적고 2 적기가 2A 적기가. 그럴 때 그냥 이렇게 적어. 적어놓고 적어놓으면 되잖아. 맞지? 그럼 확실하니까. 자, 그 다음에 8번 문제 풀어봐. 8번 문제. 8번 문제가 복병이 돼. 빌거 아니네 하면서. 아이고. 무슨 뜻입니까? 여기서 정말 참이 되려고 하면 포함돼야 되잖아, 맞지? 응?
혜림아, 이게 4점짜리다.
응,
근데 뭔가 모르게 좀 이상하지?
네.
뭔가 조금 찌주불해야지, 그자? 자, 이때까지 너희들이 푼 문제는 뭔지 한번 다시 한번 설명해 줄게. 자, P이면 Q이다라고 성립하려 그러면 P 진리집합이 Q에 포함돼야 되는 상황이잖아. 그러면 이게 무슨 뜻이냐 하면 여기에 있는 모든 애들이 다 여기에 들어가야 돼. 맞지? 그지? 여기 있는 모든 애들이 P 집합, Q 집합이 이런 식으로 되기 때문에 P 있는 모든 원소가 Q에 들어가야 돼. 그래서 수직선일 때 여기에서 P 여집합이라는 게 여기 있는 모든 애들이 Q에 들어가야 되니까 이런 모양이 돼야 되는 거야. 맞지? 근데 문제를 한번 다시 읽어보려.
어떤,
그 구간에 있는, 어떤 구간에 있는 걔가 어떤 실수 x에 대해서 저 안에 들어가면 되잖아. 하나만 들어가도 된다는 거야.
아,
어떤 실수 x니까 그게 하나라도 괜찮다라는 거야. 그러기 위한 k의 범위라는 거야. 이게 안에, 그 안에 쏙 들어가자는 뜻이 아니야.
저거 모든 실수 X라며.
그렇지. 이거는 모든 실수가 되는 거고 이렇게 이때까지 했던 거는.
아,
그러니까 이 문제가 4점짜리라는 거야.
아,
어떤 거 하나라도 들어가면 되는 거잖아.
네.
태혁이 느낌 오나? 어떤 거 하나라도 딱 들어가면 하나라도 옆에 걸치기만 해도 된다는 거야.
아,
맞지? 그 말이 되는 거야. 그래서 복병 이렇게 했지. 왜? 너희들은 늘 모든 x들이 저 안에 들어가는 것만 문제를 많이 풀어왔거든. 자, 요렇게 사고를 열어야 됩니다.
7개예요?
네.
아,
자, 어떻게 되면 되겠니? 자, 0하고 2가 이렇게 있잖아. 맞지? 그죠? 지금 얘하고 하나라도 걸치기만 하면 된다 그랬잖아. 실제로 지금 이 값이 아무리 이래 있어도 여기에 딱 걸치면 되잖아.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돼도 되잖아. 그러니까 k 빼기 1이라는 것은 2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겠지. 그럼 무조건 걸치게 되지.
그럼 K는 누구보다? 3보다 작거나 같다 되겠고, 지금 K 플러스 3이 제일 큰 값이, 제일 얘가 가질 수 있는 제일 큰 값이 이건데 그게 이렇게 돼도 되는 거잖아. 그지? 그러면 K 플러스 3이라는 게 0보다는 어때? 크거나 같으면 되는 거야. 이쪽에 더 걸치면 더 좋고. 맞지? 그러니까 K는 누구보다? 마이너스 3보다는 크거나 같다는 거야. 마이너스 3보다 크거나 같고 3보다 작거나 같다 이래 되니까. 문제를 잘 읽으세요. 모든 x인지 아니면 어떤 x인지. 어떤이라는 이 표현 자체가 이렇게 작용한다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산술기하 9번. 9번 문제는 뭐 쉽게 할 수 있었겠다, 너고. 자, 9번 문제는 얘는 건드릴 수 있어, 없어? 음?
뭐 테스트 한다고 학생 아니에요?
조금만 기다리라 그래. 저 앉아있으라 그래.
벌써 1학년이에요?
태현이 동생. <laughs> 태현이 동생 왔다. 자, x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9, x제곱 마이너스 9, 분모는 건드릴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잖아. 근데 지금 얘 최소값을 구하라 하면 갑자기 생뚱맞게 이차함수도 아니고 최대 최소값 구하라 그러면 우린 뭐 떠올려야 된다? 산술기하를 떠올려야 그랬지. 이차함수꼴로 고칠 수 있으면 좋겠지만 그것이 아니라면 산술기하가 아닐까라는 생각. 다행히 x가 3보다 크다는 조건을 준 이유가 바로 뭐야? 양수 조건 만족하기 위해서지. 맞지? 양수 조건이 있어야지만 산술기하 쓸 수 있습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앞에 있는 얘를 이렇게 고쳐주고 내 맘대로 9를 빼줬으니까 더하기 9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 맞지? 산술기하를 쓸 때는 이 대상하고 이 대상하고의 곱이 문자가 사라지면 산술기하를 쓰자라는 얘기를 했죠. 그러면 크거나 같다. 얘들 둘이 산술기하 쓸 거야. 얘들 둘이 산술기하 쓸 거야. 2루트 뭐가 되겠노? 촥촥 49 플러스 9 이래 되겠지. 이게 7이잖아. 14 플러스 9 얼마고?
14, 23, 23.
어? 23. 그러면 최소값 얼마? 23. 그 다음 10번. 풀었나?
네.
10번 보자. 얘도 지금 거의 비슷한 거지? 근데 너희가 직접 이 식을 끌어내야 된다는 거지? 얘는 x 빼기 1이 있잖아. 그죠? 그럼 여기에 x 묶어내면 x 빼기 1이 있잖아. 플러스 4잖아. 그럼 이거분의 이거 하면 얼마고?
X 빼기
X 플러스 x 빼기 1분의 4면 좀 전에 풀었던 그 문제가 되지.
네.
맞지? 그 문제로 만들어야 되니까 요거는 x 빼기 1로 만들고 더하기 x 빼기 1분의 4가 되겠고, 요거와 요거의 곱이 정확하게 문자가 사라지니까 바로 산술기하를 쓸 수 있겠고 2루트 얼마가 되노? 4. 둘이 곱하면 탁탁 날아가고 4가 되겠지? 그러면 2가 되니까 얼마? 4 되지?
네.
맞지?
그렇죠.
플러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됐죠? 아, 마이너스 1 했으니까 플러스 1, 플러스 1, 플러스 1.
아, 네.
맞지? 그럼 여기 얼마? 5 되겠지? 맞지? 자, 지금 그러면 가는 누구야?
X 1분의 x분의 x 빼기 1 빼기 1분의 x.
X, 그 뭐고? X, 가가?
x 마이너스 1.
가요.
X요.
X 가가 X 마이너스 1, 가는 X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1.
자, 가는 X 마이너스 1이죠. 왜냐하면 루트 안에 들어가는 기 들어가 있잖아. 그죠?
네.
가는 X 마이너스 1이고 나는 5.
5.
다는 등호는 언제 성립한다? 얘들 둘이 어떨 때?
같을 때.
같을 때. 등호는 언제 성립한다고?
같을.
산술기하에서 A가 양수, B가 양수 조건을 만족하면서 A 더하기 B가 크거나 같다. 2루트 AB보다. 이것이 등호가 언제 성립한다고요? 단, 등호는 언제 성립한다? A랑 B랑 어떨 때?
같을.
이게 더하기 대상이라면 이 동그라미, 이 동그라미 똑같을 때, 고로 요 안에 곱해지게 되는 그 두 대상이 똑같을 때 등호가 성립하는 거야. 그러면 얘하고 얘하고 똑같을 때니까 x 빼기 1 하고 x 빼기 1분의 4하고 똑같아야 돼. 이게 이쪽 올라가면 제곱이 되겠죠?
네.
그지? 이게 4가 되려고 하면 이게 누가 되면 돼? 풀마 2가 되면 되지? 맞지? X 빼기 1은 풀마 2가 되면 되는데 x는 얼마 그러면? 이 넘어가면 3이고 이 넘어가면 마이너스 1이잖아. 이거 될 수 있어 없어? X가 마이너스 1이라면 이게 양수가 되나 안 되나? 안 되니까 x가 얼마일 때?
안 돼요.
다는 3일 때지. 맞지? 오케이? 자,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 자, 오늘 뭐 뒤에 있는 명제는 그래도 뭐 큰 그런 거 없어. 왜냐하면 기술을 가지고서 우리 명제를 다루는 그런 방법들이 있는데 집합 같은 경우에는 문제를 굉장히 다양하게 낼 수 있어요. 왜? 집합은 잡기 나름이니까. 그럼 문제마다 정의를 내린단 말이야. 어떤 집합은 어떻게 생겼다. 어떤 집합은 어떻게 생겼다. 그럼 아까처럼 그런 문제가 나왔을 때 당황하지 말고 일단 적어봐. 적어놓고 그것이 뭔지 대상을 갖다가 생각해. 알겠지? 오케이.
맞습니다.
자, 오늘 했는 거 마지막 딱 정리하고 확실히 딱 마스터하고 간다. 아니요, 여기 안에 좀 들어갔나? 잠깐만 여기 안에 있어.
네.
응.
시간
응. 어? 여기 성질 났어? 왜? 어? 왜? 했는데 뭐 먹었나? 뭐 맞아 엄마? 그러려고. 응. 어. 답지 줄게.
어디 갔냐? 못 보는데. 자, 박진. 박진. 누가? 자, 조용히. 니 누가 하는데? 자, 조용하 박진. 아이고야. 잠깐만. 아니, 또 금방 또 나와가지고. 얘기하지 마. 공부하는 사람도 있는데. 지연씨 자기는. 이름이 뭐죠?
동정이요.
응?
동정이요.
동열. 동열?
네,
이은? 열. 아, 지금 칸 다니고 있나?
네,
아, 그래, 안 그래도 엄마 전화 오셔가지고, 그거 전화를 왔는데 아무 다녀봤다 하면서 막 바빠는데, 공부하는 거지나? 공부하고 병원 내놨다며.
네,
지금 칸에서는 뭐 하고 있지? 수학.
네,
수원하고 있을 거 아니야. 수원하고 축구도 하나?
네,
아직 안 하고 수원?
네,
수원 어디까지 했는데?
그래서,
소수까지 국소수? 국소수 하고 있고, 책은 뭘로 하고 있지? 그지? 개념 원리? 개념 원리. 이거 하나만 쓰나?
네,
다른 건 안 상관없고?
좀 이따 준다는데,
좀 이따 준다고. 국소수까지. 지금까지 배운 거 다 할 수 있겠잖아.
음,
가능하잖아.
음,
복선공식 변형 다 외웠어?
음,
글자 되는데? 글자 외웠는데? 뭐? 뭐? 헷갈려? 그거는 문제 좀 덜 풀어보고 좀 좋다. 공식 외우는 것만 안 되고, 공식 이것만 다 외운다고 문제 바로 붕붕 풀리진 않아.
네,
문제를 자꾸 풀어보고, 자꾸 다뤄보고, 자꾸 내가 써보고, 네가 있잖아. 제일 처음에 지금은 더하기 빼기 잘하잖아.
네,
그거는 처음에는 네가 배웠을 때는 처음에는 더하기 빼기도 곱하기도 힘들었잖아. 맞지? 초등학교 때.
네,
근데 지금은 잘하는 게 왜 그렇게 많이 해봤으니까 하는 거야. 똑같아. 수학 똑같아. 곱셈 공식 공식 알아. 쌤도 마찬가지야. 쌤 금방 새로운 공식 배우잖아. 그럼 바로 적용 못해. 문제 보잖아. 그거였는지 기억도 안 나. 떠오르지도 않아. 하지만 이게 써먹기 위해서는 이런 문제들을 다양하게 계속 풀어봐야 돼. 근데 한 번만 풀어봐도 저렇게 되겠.